어라, 내 청소세제 어디 갔지? 내가 치워놨나?
연회장에서 실수하지 마라.
장인어른 걱정 마세요.
비켜주세요. 비켜주세요.
왜 중독됐대요?
비켜주세요.
경미 씨가 말하길 청소 직원 민들레 씨가 휴게실에 놔둔 청소세제를 마셨다는군.
당신, 쓸모없는 당신 엄마는 왜 항상 문제만 일으켜? 만약 니네 엄마 때문에 이 계약 못 따내면 우린 당장 이혼이야.
회장님, 큰일 났어요.
무슨 일이야? 아, 황 회장님 먼저 휴게실에서 쉬십시오.
트로트 가수 영탁 씨가 사고가 났어요. 휴게실에서 물을 마셨다는데 어떻게 청소세제를 물인 줄 알고 마셨는지 지금 응급실로 갔어요.
아, 아니 그 청소세제는 라벨이 다 붙어 있는데 어떻게 잘못 마실 수가 있어요?
아직도 변명해? 이게 다 당신 때문이야. 큰돈 들여 모신 가수가 당신 때문에 문제가 생겼어. 책임질 수 있어?
아빠, 제가 병원 가서 상황 보고 올게요. 먼저 가세요.
지금 책임 따져봐야 소용없어. 당장 다른 가수 섭외해. 금액은 상관없어.
회장님, 공연이 10분 후 시작인데 제 시간에 못 올 것 같습니다.
회장님, 제가 해결하겠습니다.
낄 때 못 낄 때 구분 못하고 또 이러네?
당신 같은 시골 여자가 뭘 해결해? 망치면 누가 책임지라고?
제가 책임지죠. 이 일은 당신한테 맡기겠습니다.
엄마, 또 무슨 일을 벌인 거야? 이런 큰일을 어떻게 해결해요?
재수가 없으려니까 잘 돼가는 일에 초치는데 도사야 뭐야. 경고하는데 오늘 우리는 조 대표님이 직접 초대했어요. 우리가 어렵게 얻은 기회인데 이거 망치면 다시는 당신 아들 손자 볼 생각도 마세요.
아들아, 걱정 마. 예전에 마을에서 다들 내 노래 좋다고 했어.
정말 웃기네. 설마 직접 올라가서 노래할 거예요. 여기 사람들이 촌구석 사람들이랑 안목이 같다고 생각하는 거예요, 지금?
엄마, 맞는 말이에요. 가지 마세요. 올라가면 엄마 체면만 구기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 전체 망신이라고요.
회장님 같은 분도 날 믿는데 넌 내 아들이면서 날 안 믿니?
가수가 준비 시간이 기네요. 섭외하기 어렵다 했던 그 가수가 맞나요?
곧 시작이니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.
시간 다 지났는데 민들레도 해결책 못 찾았네. 어렵게 섭외한 고객인데 이러다 다 망하는 거 아니겠지?
언제 시작하는 거야? 시간 늦었잖아.
다음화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